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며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의 물음 앞에 서는 것, 말하자면 신앙이란 우리 인생 가운데 아주 근본적인 질문 앞에 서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어떤 성도께서 제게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목사님은 물음 혹은 질문이라고 얘기할 때 왜 정직한 질문이라고 표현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질문이 정직하다 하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죠. 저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제가 질문 앞에 정직한 이라는 수식어를 사용할까요? 요한복음은 정직한 질문을 찾아 나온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떻게 질문하시나를 잘 보여주죠. 예수님을 따라가겠다고 나온 이십 대 열정적인 유대교의 신앙을 가진 청년들에게 예수님은 분명히 묻습니다. 너는 왜 나를 따라오려고 그래? 이유가 뭐야? 목적이 뭐야? 세례 요한보다 내가 더 유명한 유대교의 선지자가 될 것 같아서? 내가 사람들을 많이 모을 것 같아서? 내가 유대의 독립을 이끌어낼 메시아가 될 것 같아서? 굉장히 근본적인 질문을 묻습니다. 예수님이 인기 있어지니까 이스라엘의 위대한 랍비 중에 하나인, 큰 스승 중에 하나인 한 스승이 찾아왔을 때 예수님 아주 직격탄을 날리죠. 너는 거듭났느냐 물어봅니다. 유대인들을 거듭나게 해서 하나님의 나라 세우고 하나님의 백성 만드는 가르치는 이스라엘의 랍비로서 너는 거듭남을 체험했느냐? 굉장히 근본적인 질문이죠.
뭐 먹고 살기 위한 것이든 아니면 자기의 어떤 유의를 위한 것이든 삶의 환경이든 남편을 계속 바꿔가면서 어떻게든 살려고 처절하게 생존하는 한 여인에게 예수님이 묻습니다. 너의 남편은 지금 어디 있느냐? 내 목숨을 건 내 인생의 생명과 같이 생각하는 바로 그것 어디에 있느냐? 병자가 삼십팔 년이나 앓아누우면 폐인이 되는 거죠. 정신도 무너지고 마음도 무너지고 가족도 떠나가고 혼자 남아서 죽을 날 기다리는 병자한테 묻습니다. 너 진짜 낫기를 원하니? 이 질문을 저는 정직한 질문이라고 그렇게 써봤습니다. 이분이 또 한번 저한테 물어봤어요. 그럼 목사님이 정직한 질문, 그 다음에 본질적인 질문, 근본적인 질문 앞에 서라고 말씀하시는데 근본적인 혹은 본질적인 의미 있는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의미 있는 질문이란, 본질적인 질문이란 바로 내 삶에 진지한 질문을 던지고 그 진지한 질문에 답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질문 앞에 우리가 서도 그 사람의 신앙에 자라온 믿음의 단계에 따라 대답은 달라집니다. 그 사람이 지니고 있는 믿음의 성향, 지성주의든 행동주의든 정서주의든 교리주의든 어떤 성향에 따라 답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내가 처한 삶의 상황, 즐겁고 괴롭고 슬프고 아니면 만족스럽고 아니면 불평스럽고 그 상황에 따라서도 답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양화진 선교사 묘역에 가면 지금도 전체적으로 따지면 사백여 명의 선교사들과 그 가족들이 한국 땅에 묻혀 있습니다. 그 당시로 얘기하면 조선 땅이죠. 처음 한국에 발을 디딘 선교사들은 스물세 살, 스물다섯 살, 그 이후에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둘이었습니다. 지금을 생각하면 결혼도 하지 않은 청년들이죠. 너무 젊은 사람들이죠. 그러나 그 젊은 이십 대 젊은이가 조선에 발을 딛고 처음 기도한 기도문이 지금까지 남아있죠. 하나님, 이 땅은 앞이 보이질 않습니다. 너무 메말라 있습니다. 사람들의 심령이 너무 완고합니다. 먹고 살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고통이 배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를 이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 땅에 복음의 빛을 비추어서 앞이 보이게 하소서. 이게 스물세 살, 스물다섯 살 그리스도의 기도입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교회에서 오십 년을 지내도 육십 년을 지내도 이런 진실한 기도를 드리지 못하는 크리스천이 대다수는 아닌가요? 우린 눈으로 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이런 역사를 보지 못하는 게 나는 아닌가요? 우리는 듣는 것 같지만 이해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행하신 그 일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질문 앞에 섰을 때에만 하나님의 도전적인 음성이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뛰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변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얼마나 위대한 인물이었습니까? 예수님이 오라 그럴 때 배를 버린 사람입니다. 그물을 버린 사람입니다. 가족들의 기대를 저버린 사람입니다. 삼 년 동안 베드로처럼 그리스도를 섬긴 사람이 없었습니다.
주님 가는 길에 저도 가겠습니다. 죽음의 길을 가시면 저도 죽음의 길을 가고 영광의 길을 가면 영광의 길을 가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베드로를 만나시는 것으로 요한복음을 마무리하는 Fourth Gospel, 네 번째 복음의 저자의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이 베드로 앞에 서셔서 묻습니다. 대단한 걸 물는 게 아닙니다. 네가 온 세계를 복음화할 수 있겠니? 어떤 도시를 거점 도시로 삼아서 일할 수 있겠니? 얼마나 많은 사람을 세우는 신학교를 세울 수 있겠니? 어떤 선교 전략을 가지고 있니? 아니요. 베드로를 향해서 마지막 던지는 질문은 딱 하나입니다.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 굉장히 간단한 질문이지만 아주 근본적인, 근원적인 질문입니다. 신앙의 출발점은 어떤 것입니까? 그리스도를 사랑해서 그분의 뒤를 따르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어떤 것입니까? 그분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죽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따를 때 얼마나 많은 이기적인 계산을 합니까? 얼마나 많은 머리를 돌립니까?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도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세례 요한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더 성공할 것 같아서 배를 갈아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면 예수님이 정말 진짜 메시아가 되면 정치적인 메시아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새롭게 만들든지 유대교의 지도자가 돼서 유대교를 새롭게 변혁시키면 자기도 뭔가는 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의 어머니가 와서 청탁하잖아요. 예수님 크게 출세하시면 오른쪽에 첫째를 왼쪽에 둘째를 놔주시지 않겠어요? 복음서는 가감없이 전달합니다. 그러나 베드로에게도 이 신앙의 길에서 질문하시는 것은 내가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 하나의 질문입니다. 베드로가 너무 억울했죠. 예수님 사랑해서 가족도 버리고 직장도 버리고 앞으로의 내 인생의 출세도 버리고 내 인생의 소망도 버리고 따라왔는데 물어보십니다. 예수님한테 항의하죠. 예수님 잘 아시잖아요. 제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데요. 제 마음의 속을 뒤집어서 보여드릴까요? 예수님이 또 묻습니다. 내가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째 물어보실 때 베드로는 충격을 받죠. 아, 예수님 날 못 믿으시나? 내가 예수님한테 진짜 버림받은 건가? 세 번째 물어봤을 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세 번 물어보시니까 성경은 이렇게 합니다. 세 번째 물어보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가로되. 그토록 사랑하고 존중하고 생명을 바쳤던 스승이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보실 때 베드로가 두려움이 도왔습니다. 근심이 밀려왔습니다. 왜 그랬나요? 신학학자들이나 목회자들이 이 부분을 주석하거나 설교할 때 세 번이나 예수님이 물어보셨기 때문에 아마 베드로가 세 번 십자가의 주님을 부인한 걸 떠올렸을 것이다. 이렇게 씁니다. 꼭 그랬을까요?
저는 베드로의 마음이 무너졌으리라 생각합니다. 아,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구나. 예수님이 자꾸 물어보시는 걸 보니까 정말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 게 완성된 온전한 사랑이 아니구나. 그걸 깨달았을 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죠. 내 양을 좀 먹이면 좋겠다. 여기 먹이다는 것은 음식을 먹이다는 것보다는 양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길을 안내하는 목자의 목양, shepherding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성숙하지 않으면 죽은 것입니다. 신앙은 성장하지 않으면 썩는 것입니다. 신앙은 성장하지 않으면 후퇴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자기 일생을 보내지만 평생을 십일조하고 감사하고 절기헌금을 드리고 평생을 장로와 권사와 집사로 살아가고 목사와 전도사로 살아갈지라도 그 신앙이 지금 어제보다 한 달 전보다 일 년 전보다 성숙하고 성장하지 않으면 그 순간에 그 신앙은 죽은 것입니다. 성경은 여기에 대해서 한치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초기 교회 교인들에게 계속해서 도전했습니다. 너희의 신앙이 완성점, 끝점, 마지막 피니시 라인에 이를 때까지 쉬면 안 된다. 끝까지 가야 된다. 히브리서는 그렇게 얘기했죠. 우리의 신앙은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지는 것이다. 후퇴하는 것이다. 물러서서는 아니 된다. 에베소는 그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돼서 온전한 사람을 이룰 때까지, 그리스도의 충분한 분량에 이르를 때까지 앞으로 나아가야 우리가 신앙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되나요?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매일 흔들립니다. 어떤 날은 어떤 말 잘하는 사람의 꼬임에 휩쓸려서 흔들리죠. 에베소 사 장 십사 절은 이것을 사람의 속임수, 사람의 간교한 술수, 옛 성경은 사람의 궤술이라 얘기했습니다. 조직적인 유혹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한국교회 가운데 하는 이단들, 구원파 중심의 이단들이 제일 많죠. 뭐 신천지도 그 중에 하나죠. 이단들은 조직적으로 우리를 유혹에 빠뜨립니다. 시대의 문화, 시대의 분위기, 시대의 풍조가 있죠. 교훈의 풍조가 우리를 빠뜨리죠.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계속하시는데, 오래 하시는데, 내가 교회 안에서 봉사하고 사역하는데 내가 이거 계속해야 되나? 이거 하는 게 나한테 유익이 있나? 이렇게 해가지고 세상이 바뀔까? 이렇게 해가지고 교회가 어떻게 될까? 이런 흔들림이 있는 것은 내가 오늘 어제보다 더 그리스도를 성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멈추면 지는 것입니다. 중단하면 죽는 것입니다. 신앙은 계속해서 앞으로 일 센티미터라도 오 밀리미터라도 일 밀리미터라도 영 점 일 밀리미터라도 그리스도에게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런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것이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양화진에 가면 수많은 선교사들의 묘역이 있는 것처럼 제주도에 가시면 이규풍 목사 선교 기념관과 또 제주 영락교회에 있는 이 배 목사님 순교비에 다녀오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배 목사님 순교비 밑에 있는 곳입니다. 청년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우는데 일생을 걸었던 사람. 여러분, 이 묘비명은 배 목사를 사랑하는 가족들이 남겨진 그의 아내와 그의 아이들이 혹은 배 목사를 보냈던 분당 샘물교회 교인들이 적은 게 아닙니다. 이천칠 년 그가 삶을 마감하기 전에 했던 마지막 설교에서 스스로의 묘비명을 쓴 것입니다. 그래도 예수를 한 이십 년, 삼십 년 따르면 뭐 몇 년은 몰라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진짜 그리스도인 되기를 몸부림치기 원했던 사람이라면 묘비명이 적어도 이 정도는 되지 않아야 될까요? 하나님이 좀 더 기회를 주시면 여러분들이나 우리 교회에서 자라는 어린아이와 청소년과 청년들이 또 우리 교회 사역팀을 했던 목사와 전도사와 사역자들이 이런 순교비나 기념비를 여러 개 우리 교회 앞들에 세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세우고 교회가 삼십 년, 오십 년, 칠십 년, 백 년이 지나가는데 그리스도를 위해서 생명 바친 사람이 없다. 그 교회는 진짜 교회일까요? 껍질만의 교회는 아닐까요? 무리한 무슨 사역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적어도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위해서 자기의 삶을 걸었던 사람들의 흔적이 우리 교회 곳곳에 남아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가운데 그런 분을 하나님 주시기를 저는 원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세계를 품은 사람, 탁월하게 성공한 사람, 많은 사람을 살리는 크리스천 리더가 되라고 축복하며 여러분이 아멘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위해서 평생을 살았던 사람이 되라고 도전하면 왜 아멘하지 못하나요? 어디에 문제가 있나요? 우리가 이처럼 열기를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시간을 들여서 성경에 있는 그대로 여러분에게 도전하는데 우리가 왜 아멘하지 못하나요? 성경은 그것을 신앙이 아직 어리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도 주님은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내가 정말로 나를 사랑하느냐? 남들 듣기 좋게 그냥 너 위로하라고 이런 게 아니고 생명을 바쳐서 나를 사랑할 수 있느냐? 여러분, 이 질문 가운데 응답하려고 노력하는 귀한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